최근에 우리 사회에 <clears throat> 이런 혼란한 틈을 타서 사실이 아닌데도 우리 국민들을 선동하는 그런 일들이 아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코로나19라는 이 폐렴과 <clears throat> 일반 독감이나 감기가 같은 것인가, 이 문제를 같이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clears throat> 감기 혹은 독감, 감기는 무엇이며 독감은 무엇인가? 독감은 독한 감기고, 또 인플루엔자는 무엇이며 신종플루는 뭔가? 그리고 폐렴은 무엇이고 또 <clears throat> 코로나 19는 무엇인지, 이런 백성들이 이제 이런 것을 의사가 아닌 이상 세밀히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선동해서 국민들을 속이고 선동해가지고 다시 정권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정권을 잡아가지고 나라를 잘 섬기면 좋은 일이지만은, 그렇지만은 목적이 선하다면은 방법도 선해야죠. 근데 국민을 속여서 선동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권력을 잡은 사람이 국민에게 잘할 리가 있나요? 그래서 제발 이 진실을 좀 알고 그런 선동이 먹히지 않는다는 걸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어느 정당에도 속하지 않지만은 어느 정당이 뭘 하든지 간에 잘하는 거는 그건 잘하는 거다. 또 어떤 정당도 잘못하는 거는 잘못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입장이고, 앞으로도 제가 무슨 어느 당에 가입하거나 그러한 일은 없을 겁니다. 이날 평생에 그런 정당에 휘말리지 않고 왔는데 이 나이에 무슨 정당에 갈 리가 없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오늘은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는데, 과연 코로나19도 감기나 독감에 불과한 것인가, 이 문제를 한번 짚고 넘어가자는 겁니다. 요즘 그런 말이 있죠. 팩트를 체크해보자. 이게 사실인지 팩트인지 아니면 이게 거짓 선동 가짜 뉴스인지 그걸 알아보고 따라가야 돼요.
<clears throat> 감기와 독감이 다 같은 것이 아닌가? 코로나19도 독감에 불과한 것이다. 뭐 이러면서 그런 그 간단한 별 문제도 아닌 그 코로나19를 가지고 그걸 이용하고 그걸 빙자해서 국민을 탄압하고 교회를 탄압하려고 한다. 이렇게 선동하는 사람들인데 그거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극우파 선동자들 중에 이와 같이 말하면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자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독감에 불과한 것인지 알아보려고 해요. 독감을 우리가 뭐 많이 들어왔지요. 옛날에 뭐 특히 뭐 홍콩 독감 이런 말 많이 들었는데 요즘 어떤 그 지역 이름을 붙이지 못하게 합니다. 호흡기 독감도 호흡기 질환이라 하는 점에서는 같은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독감은 일정 기간 안에 창궐하다가 그냥 소리도 없이 조용히 사라져요. 길어봐야 그저 몇 개월 안에 그냥 자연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독감 걸린 사람하고 한 집에서 또 마스크도 없이 같이 살아도 전염되는 사람도 있고 전혀 전염되지 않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또 독감은 대개 뭐 힘들면 병원에 가기도 하지만은 병원에 가지 않고도 2주, 길어야 3주 안에 거의 자연 치유되고 사라집니다. 또 그런 독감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렇게 <clears throat> 온 세상에 퍼지는 게 아니라 지극히 제한된 지역에 국지적으로 또 일정 기간 짧게 유행하다가 계절이 채 안 바뀌어서 사라지는 게 보통이에요. 이게 독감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코로나19를 보세요. 역시 호흡기 질환이라는 점에서는 같은 면이 있죠. 그러나 연중 감소가 되기는커녕 <clears throat> 자연 소멸되지 않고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어요. 지금 지난 2월 3월부터 지금 9월인데도 계속해서 뭐 조금만 단속 안 하면은 그냥 그저 눌러있던 스프링처럼 그렇게 터져 나옵니다. 몇 개월이 지났으나 또 계절이 바뀌었지만은 봄에서 여름으로, 여름에서 지금 가을로 접어들어도 자연적으로 사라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또 한 집에서 만약에 마스크 없이 살게 되면은 거의 100% 전염된다는 거예요. 그거 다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병원에 가지 않으면 2주, 3주 안에 치유되는 게 아니라 2주, 3주 안에 급성 폐렴으로 진행되고 또 국지적으로 유행하다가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214개국에 다 지금 퍼지고 있어요.
이런 독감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단지 그저 기침을 하고 숨쉬기 좀 힘들다. 그 하나가 같은 면이지 그 외에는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코로나19는 이런 점만 봐도 감기가 아니고 독감이 아니라 급성 폐렴으로 진행돼요. 그리고 치사율에서도 큰 차이가 납니다. 독감에 대한 그 치명 혹은 치사율은 그 0.1%, 1%가 100분의 1이니까 0.1%면요, 1000분의 1이야. 1,000명이 독감을 걸리게 되면은 그 중에 한 명 정도가 사망할 수 있다. 이게 독감이야. 그런데 코로나19는 그 치사율에 있어서 약 3.5%, 4% 이 정도 되는데, 이는 1000명이 걸리게 되면은 그 중에 약 40명이 사망하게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치사율을 놓고 봐도 코로나19는 위험도가 일반 독감에 비해서 40배나 높다는 겁니다. 그냥 4배도 아니고 40배. 그리고 전염성이 너무 강하고 치사율이 너무 높은데 이걸 어떻게 독감하고 같다고 선동하는 거예요. 독감은 대개 따로 치료하지 않아도 자연 치유 내지 자연 회복되는 그런 질병이야. 이건 인류가 오래전부터 알아왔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그 질병이 독감이고, 이 코로나19 같은 경우는 인류가 경험하지 않은 겁니다. 이건 전혀 <clears throat> 신종 질병이지 이 감기, 독감 이런 게 아니야. 그냥 일반 또 폐렴도 아니고 급성 폐렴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병이라는 거죠. 코로나19는 응급시설을 완비한 음압병동까지 동원해가지고 치료해도 4% 정도의 치사율을 보이는 걸 볼 때 결코 감기나 독감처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폐렴으로 <clears throat> 간단한 또 폐렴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최근에 알려진 바로는 심장질환과 신장질환까지 유발하고 기저질환이 있는 노년층 경우에는 치사율이 크게 증가한다는 거예요. 또 이런 독감의 경우는요, 어린 아이들이 많이 걸리지만 이 코로나19는 어린이 혹은 청소년에게는 오히려 덜 걸려요. 잘 걸리지도 않고 또 잘 낫고.
<clears throat> 독감 문제를 가지고 정부가 나서서 이렇게 관리하지 않아도 거의 그 독감은 일정 기간 지나면 소멸됩니다. 그러나 코로나19는 지금 연중 계속해서 감염되고 있고 특별 관리를 하다가 조금만 마음을 늦추면은 그냥 폭발해서 나오는 걸 봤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 코로나19는 인류가 경험하지 않은 질병입니다. 감기가 아니고 독감이 아니에요. 이게 <clears throat> 코로나19가 자연적인 바이러스가 아니라 일부 연구소에서, 어떤 연구소에서 그 유전자에 손을 댄 흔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 상태에서 나오는 바이러스는 대부분 자연 치유되거나 일정 기간 되면 문제가 안 되는 게 대부분이야. 그런데 코로나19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2020년 올해 3월 11일경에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무슨 말을 했느냐? 미국에서 매년 독감으로 죽는 사람 수가 매년 3만 7천 명 정도 되는데 코로나19로 죽은 사람 해봐야 겨우 지금 22명밖에 안 된다 하면서 무시해서, 물론 그때 3월 11일경에는 뭐 코로나19로 죽은 사람이 미국에서 22명밖에 안 되는지 모르죠. 그러나 <clears throat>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것도 보통 대통령이 아니고 그렇게 유명한 나라의 큰 나라 대통령이 그런 말을 그렇게 함부로 했다는 거죠. 물론 뭐 몰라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clears throat> 그러나 그 말 하고 난 6개월 됐잖아요. 3월 11일 같으면 지금 9월 11일 되면은 만 6개월인데 지금 미국에서 코로나로 죽은 사람의 수가 22명이 아니라 18만 9,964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걸 단순 수치로 하면요, 트럼프가 말했던 것보다 8,634배나 많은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래도 <clears throat> 미국에서 그 문제 가지고 뭐 트럼프 탄핵하자 이런 말 안 해요. 선거 때 심판하자 뭐 그래 갑니다. 만약에 한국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코로나 관리를 안 하고 놔뒀으면 아마 내가 볼 때 지금의 대통령은요, 뼈도 못 추렸을 것 같아. 탄핵 12번도 더 당했을 거 아닙니까? 따라서 <clears throat> 코로나19를 독감 정도라고 선동하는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위험으로 내몰고 있는 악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세계적인 그 바이러스 학자 중에 리크 몽테니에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에이즈 바이러스를 발견해가지고 노벨상을 받은 분이죠. 그 몽타니에 박사가 발표한 보고서에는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정밀 검사해 본 결과 그 바이러스 유전자의 <clears throat> 다른 에이즈 바이러스 유전자 일부를 가위질해서 가져다 붙여가지고 네 군데나 그 가위질해서 그렇게 조합된 인위적으로 조작된 그런 바이러스라고 발표를 해가지고 또 세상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자, 우리가 바이러스를 뭐 잘 알지 못해 의사가 아닌 이상, 또 의사라도 바이러스 전공을 하지 않은 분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대강 아는 것 뿐이죠. 우리가 바이러스를 잘 모르지만 공간적으로 볼 때 지금 온 세계에 214개국에 다 전파되어서 시간적으로 볼 때 계절이 두 번이나 바뀌어 봄에서 여름으로, 여름에서 가을로 지금 바뀌고 있는데도 자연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좀 더 확산되고 있다는 점이 다르다는 겁니다. 독감하고 다르고 감기하고 다른 문제야. 지난 역사에 이러한 일을 인류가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우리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부터 영원히 헤어나지 못하고 함께 그저 관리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불길한 생각이 들 정도예요. 따라서 코로나19를 그냥 독감에 불과한 것을 가지고 정부가 이 코로나를 빙자해가지고 교회와 사회를 탄압하려고 한다. 이렇게 선동하는 자들은요, 진실을 모르고 가짜 뉴스에 휘둘리고 있거나 또 가짜 뉴스를 생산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나쁜 사람들이죠. <clears throat> 지금 정부가 행하는 방역을 두고 국민과 교회를 탄압하기 위하여 바이러스를 빙자하여 국민을 속이고 있다는 선동에 휘둘리지 말고 진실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을 탄압하려는 것이 아니라 바이러스를 탄압하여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해서 국민들의 건강을 지켜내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그냥 감기나 독감 중에 하나라고 하여 방치했다가 미국처럼 수백만 명이 걸리고 수십만 명이 막 죽어나가게 되는 것을 보았다면 어떻게 선동할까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미국의 인구를 3억 3천만 명 정도이고 우리나라는 한 5천만 명 남짓 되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한번 비교해 보면요. 단순 수치로 하면은 미국의 사망자의 수는 한국의 577배나 되어요. 그래서 이걸 인구가 우리가 6분의 1밖에 안 되니까 577배에서 우리가 6을 나누게 되면요. <clears throat> 인구 비례까지 계산해 가지고 알아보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코로나19로 한 명 죽을 때 미국 사람 96명이 죽은 겁니다. 96배, 그건 100배나 우리보다 많이 죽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국민들이나 미국 신문이나 이런 사람들이 미국 대통령을 그렇게 욕하거나 그 때문에 탄핵하는데 이런 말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코로나19로 96명이 죽을 때 한국에서 한 명 정도가 죽었다는 계산이 나오는데, 그렇다면 지금의 정부는 또 우리 국민들은 코로나19로부터 국민의 건강을 지켜내는 일을 세계 어느 나라 어떤 정부보다 다 잘 대처했다고 평가해야 될 것이 아닙니까? 아무리 이념이 다르고 진영이 다르고 정당이 다르고 하다 할지라도 잘한 것은 잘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어야 돼요. 우파나 좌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을 잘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좌파가 한 일에도 잘한 건 잘한 것이고 우파가 한 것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걸로 평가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공정 아닙니까? 그게 공평, 공정. 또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우리나라는 이 어려운 환경에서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2% 정도로 선방한 것으로 온 세계가 인정을 합니다. 심지어 IMF까지도. 그러나 다른 나라 성적표를 보면 거의 마이너스, 죄송합니다. 320이 아니고 32%, 30% 내지 20% 정도로 꼰두박질 치고 있는데, 여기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2% 정도니까 여기 좀 30%, 32% 이 정도입니다. 잘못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악한 선동을 하는 세력들은요, 지금의 정부가 잘하는 것 때문에 잠이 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잘하기를 바란 게 아니에요. 잘하면 자기들이 정권을 빼앗아 오기 어려우니까 방역이든지 경제 문제에 죽을 써야 될 텐데, 그래야만 권력을 다시 빼앗아 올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범사에 잘 대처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국민들이 계속하여 지금의 정당을 지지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 때문에 밤낮으로 잠을 못 자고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고 유포하고 선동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제는 다시 속지 말아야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민들을 속여서 정권을 다시 잡아보겠다는 자들의 농간에 놀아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모든 일에 진실을 알아야만 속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지금도 이러한 악한 일을 하는 자들 중에 상당수가 수구, 보수, 극우파, 기독교인들이라는 점에 때문에 머리를 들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진실에 대하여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이게 현재 오늘 9월 4일 오늘 현재로 현황판인데 미국은 확진자가 629만 명이 확진받았고요. 그중에 죽은 사람이 18만 9,964명이에요. 이렇게 많이 죽었다고요. 뭐 그렇게 잘 산다 그러고 잘났다 그러고 또 뭐 그 큰 나라, 앞선 나라, 발전한 나라, 과학기술, 의학이 약하게 발전된 나라고 자랑스러워하는 나라가 지도자가 잘못 판단하고 잘못 대처하니까 20만 명 가까이 죽었 6개월 만에. 그 다음 브라질, 인도, 러시아, 최근에 페루가 갑자기 또 많이 그 사람들이 걸리고 또 죽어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쭉 이렇게 내려가면 영국까지 1위부터 13위까지가 이렇게 나오고, 우리는 <clears throat> 어느 정도냐? 일본이 이런 정도고, 일본에도 7만 명이 확진을 받았고, 뭐, 1340명이 죽었어요. 한국은 2만 644명이 확진을 받았고, 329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자, 미국하고 좀 차이가 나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좀 퍼져나가는 게 여기 너무 많아서 그냥 뒀는데 214개국에 전 세계 동시적으로 다 퍼졌어, 다. 이런 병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어떤 병도 지금 인류 역사상 6개월 만에 전 세계 214개국에 같은 병이 같은 시간대에 퍼져나갔던 그런 병이 있으면 한번 대봐요. 뭐 의사든 누구든지 한번 대보라고. 없잖아요, 그런 병이. 어떤 감기가 어떤 독감이 그렇게 널리 퍼지고 그렇게 사라지지 않고 이런 사례가 어디 있냐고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이제 이 확진자가 여기 빨간 선이요. 이게 미국이에요, 미국. 거의 바다가 끼고 있는 게 한국이고, 이런 거 보면은 미국이 제일 꼴찌고 한국이 거의 뭐 세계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우리는 잘하고 있는 나라예요.
<clears throat> 계속해서 지금도 누적 환자는 아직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하고 한번 바로 대비. 그 <clears throat> 사망자가 세계적으로 다 합하면은 87만 2,996명이 죽었어요. 지금 인류 역사상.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으면 329명이 지금 죽었다는 건데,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뭐 미국이 제일 색깔이 진하게 나온 여기가 인구 비례해서 제일 많이 죽은 나라예요. 그 다음에 이제 브라질, 뭐 인도 이런 나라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죽었죠. 미국이 단연 가장 많이 죽었고 브라질, 인도 이런 순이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연 코로나19도 그냥 감기나 독감이나 같은 그런 하찮게 여기도 될 만한 병일까요? 아니, 선동을 해도 어느 분수가 있어야지. 이렇게 국민을 무시하고 그런 말 하면 자기 말이 금방 가짜라는 걸 들통날 텐데 어떻게 그런 선동을 하는지. 더 안타까운 것은 어떻게 그런 선동하는 그 가짜 유튜브를 퍼나르는지, 또 거기에 그런 가짜 뉴스에 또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선동에 넘어가는 사람이 기독교이라니 세상에. 제가 하도 보다 못해 답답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기 아닙니다. 독감 아니에요. 그냥 신종플루라고 그리 간단하게 넘길 일이 아니라고. 지난번에 본 신종플루 그런 거 정말 별로 손 안 써도 그냥 다 나았어요, 대부분. 이번 거는 그렇지 않다고요. 그래서 정부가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또 그 의료진들이 이 무더운 여름 한철을 다 봄부터 늦은 여름부터 더워지기 시작하는데 그 고글을 쓰고 방호복을 입고 진땀을 흘리고 탈진하기까지 그렇게 하는데 그걸 갖다가 그저 국민을 쏘기 위한 쇼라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으며 그런 말에 또 넘어가냐고. 저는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이런 선동하는 이 악한 정치인들과 악한 종교인들 그리고 악한 언론인들, 이 세계 3대 사기가 있는데요. 돈 사기치는 뭐 보이스피싱 이런 것도 문제가 되지만은요, 그거는 간단한 돈이야, 돈 간단하게. 그런데 정치 사기꾼, 종교 사기꾼, 언론 사기꾼, 이거는요 갈아치워도 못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정신 차리고 그 정치성이 있는 어떤 그런 선동에 넘어가지 말고 엄정 그 공정하게 중립에 서서 옳은 것을 옳다 하고 그런 것을 그러다 하고 그렇게 잘못된 선동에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 국민이 지금 대명천지에 이 21세기에 어떻게 그런 거짓말에 그렇게 쉽게 휘둘리고 넘어가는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도 보다 답답해서 몇 말씀 드렸는데 양해하시고 지금 이 어려움의 시기를 잘 넘겨야 돼요. 저는 아직도 과연 이게 치료약이 나올 수 있겠는지, 아니면 예방 백신이 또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예방 백신이 나왔을 때 그 예방 백신 방부제, 그런데 또 유해 독극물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닌지 여러 가지 걱정이 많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절대 코로나 19는 감기도 아니고 독감도 아니고 신종플루라고 말은 맞아요. 신종플루죠. 그렇지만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름까지 다르게 해서 부르고 있고 그 양태나 양상이나 그리고 증상이나 결과나 치사율이나 이런 게 다 다르고 너무 위험해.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예산을 들이고 여당이나 야당이나 뭐 그래 다 천재들도 아니고 다 모든 것을 안 전지전능한 국회의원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추경을 두 번, 세 번이나 연장하면서까지라도 치료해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그런 선동을 할 수 있는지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선동도 하지 말고 또 선동에 넘어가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저야 이제 뭐 살 만큼 살아서 그냥 뭐 코로나가 걸리든 뭘 걸리고 하나님께 가도 되지만은 어린 아이들 생각해서 우리 이웃을 생각해서 우리 백년 대계를 이어갈 우리 젊은 세대를 생각해서 우리가 이런 나라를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거짓은 통하지 않는 세계로, 정말 정직한 세계로 그렇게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또 감사드립니다.